멈춰설 것이냐, 앞으로 나아갈 것이냐. 내가 상상하는 것, 그것은 기술로 완성된다. 프로테크니션을 향한 발걸음. 기술 대한민국의 주인공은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에서 시작된다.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는 2006년 한국폴리텍 3대학으로 통합 개편된 이래로 최고의 테크니션을 양성해왔고, 춘천캠퍼스를 본부대학으로 원주와 강릉에 각각 캠퍼스를 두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재대학 중 취업률 1위, 평생 기술로 평생 직업을 책임지는 대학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는 제품 개발 및 제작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최고의 테크니션을 양성하는 산업학사 학위 과정과 취업을 희망하는 15세 이상의 미취업자를 대상 전액 국비로 진행되는 기능사 과정 등을 운영. 간판보다는 실력의 실사구시, 기술의 가치와 땀의 가치를 구현하는 대한민국 넘버원의 기술 명장, 글로벌 멀티 테크니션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학사 학위 과정은 한 학기 120만 원 내외의 경제적인 등록금과 27종의 풍부한 장학금 혜택, 첨단 실험 장비 및 산업 현장의 신기술 장비 구축, 우수학생 해외 연수 지원, 기숙사 생활 등을 통하여 학습에 매진할 수 있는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맞춰진 창조적인 교육 시스템과 일학습 병행제, 입학이 곧 취업으로 이어지는 한국폴리텍대학의 경쟁력은 팩토리 러닝 시스템에 있습니다. 산업체와 연계한 프로젝트를 통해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일학습 병행제를 통해 기술 경쟁력과 기업 적응력을 강화하여 취업 전선에 한발 앞선 경쟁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교수 1인당 10여 개의 우량기업을 전담 관리, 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기술과 인력을 항상 체크함으로써 학생 교육에 피드백을 시켜 인재를 양성하는 기업 전담제, 교원 1인당 15명 내외의 학생을 입학해서 취업, 졸업 후 3년까지 관리하는 소그룹 지도교수제 등을 통해 미래의 테크니션을 양성하는 요람이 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콘텐츠과는 빛의 속도로 진화하는 콘텐츠 산업, 미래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축을 담당할 콘텐츠 분야의 인력 양성을 위하여 영상 콘텐츠 및 문화 콘텐츠 제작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산업 디자인과는 우리 생활에 필요한 제품의 가치를 높이는 창의적인 디자인 교육과 3D 모델링 및 컴퓨터 그래픽스 프로그램 실습을 통하여 3D 프린터 및 고속 가공기를 활용한 시제품 제작을 구현하여 기업체에서 요구하는 디자인 능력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산업설비과는 보일러 설비 및 냉동, 냉장 설비 등에 관한 이론 교육과 열 냉동 설비를 안전하게 설치, 관리할 수 있는 실습 등을 통하여 건축, 소방 설비, 냉동 설비 등의 자동 제어 및 시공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기과는 전기 설비와 전기기기 등의 제어 기술을 익혀 안전하고 합리적인 전기에너지 활용 능력과 건축물 및 플랜트 등의 전력시설물에 자동 제어 장치를 설치하고 설비를 운용, 유지, 보수할 수 있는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자과는 각종 전자기기, 자동화 관련 기기를 설계, 제작, 유지, 보수에 관한 교육뿐 아니라 반도체 LED, 회로 설계, embedded 시스템 등 첨단 신기술을 습득하여 로봇 레고를 이용한 창의공학, 센서 활용 및 마이크로 프로세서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응용기계과는 기계공학을 기초로 한 기계가공, CAD, CAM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정밀기계 부품 설계 능력을 겸비하여 CNC 공장 기계 및 자동화 장비의 운용 생산 능력을 겸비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자동차과는 자동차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고장 수리 능력을 갖춘 고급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표면 처리과는 반도체 도금 및 각종 표면 처리 기술을 습득하여 현장 실무에 적응할 수 있는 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준 대학.
최고의 장비로 공부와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일학습 병행제.
대한민국 기술 명장의 꿈이 거짓이 아니구나. 노력하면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만들어준 대학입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는 직업훈련을 제공받지 못한 중소기업의 근로자의 기술 향상을 위해 재직 근로자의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실시하고 취업 경쟁에 취약한 경력 단절 여성, 베이비 부머 세대 등을 대상으로 취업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 취업을 지원, 능력 중심 사회를 위한 전 국민의 평생 직업 능력 개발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산업체가 요구하는 현장 중심의 융합형 인재를 길러내는 대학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기술교육 명품대학, 평생 기술로 평생 직업을 책임지는 한국폴리텍대학 춘천 캠퍼스에서 최고의 기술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꿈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산업을 이끌어갈 프로테크니션. 최고의 기술 명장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테크니션의 꿈, 그 꿈을 이루십시오.